요즘 블루베리 당뇨에 좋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? 근데 정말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될까요? 아니면 그냥 과일일 뿐일까요? 오늘은 과학적으로 검증된 블루베리의 효능과 그 핵심 성분인 안토시아닌, 폴리페놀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블루베리가 건강식품으로 불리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색소에 있습니다. 이 짙은 보라색 안에는 안토시아닌 ANTHOCYANIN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죠. 안토시아닌은 우리 몸속에서 활성산소 free radicals를 제거해 세포 손상을 막고 혈관의 염증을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. 특히 혈당을 떨어뜨리고 인슐린의 기능을 돕는 효과도 연구를 통해 확인됐습니다. 실제로 미국 USDA 농무부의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고 공복 혈당 수치가 낮아졌다고 합니다. 또 다른 중요한 성분은 폴리페놀 POLYPHENOL입니다. 폴리페놀은 식물의 자기 방어 물질인데요. 우리 몸에서는 항염 작용과 혈당 상승 억제 효과를 보여줍니다. 즉, 블루베리는 두 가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동시에 지닌 천연 혈당 조절제라고 할 수 있죠. 그렇다면 블루베리를 먹으면 정말 당뇨에 도움이 될까요? 연구에 따르면 하루 약 5만 100지, 즉 한 줌 정도의 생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했을 때 혈당 조절 능력이 개선되고 식후 혈당 상승폭이 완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가공 블루베리는 다릅니다. 즙, 잼, 말린 블루베리에는 첨가당이 많아 오히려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어요. 따라서 가능하면 생과일 상태로 또는 무가당 냉동 블루베리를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. 또 블루베리 하나만 먹는 것보다 요거트, 귀리, 견과류 같은 식이섬유와 함께 먹으면 당 흡수를 더 천천히 만들어서 훨씬 효과적입니다. 딸기, 라즈베리, 아사이베리 등도 비슷한 효능이 있지만 블루베리는 특히 안토시아닌 함량이 가장 높고 GI 혈당 지수가 낮아서 당뇨 환자에게 더 적합합니다. 한마디로 혈당을 천천히 올리면서 항산화 효과는 가장 강한 베리류가 블루베리입니다. 정리해볼까요? 블루베리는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 자연의 항산화제입니다. 하지만 하루 한 줌 정도의 적정량을 지키고 가공품 대신 생과 형태로 먹는 게 핵심이에요. 당뇨를 관리하는 데 있어서 완벽한 음식은 없습니다. 하지만 꾸준히 올바르게 섭취한다면 블루베리는 분명 좋은 친구가 되어줄 거예요. 건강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.